메리야스단 마무리가 모두 다 이렇게 끝났고요. 보시면 앞뒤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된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렇게 안단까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는 블레이드 장식을 좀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위치는 마찬가지로 입어서 오른쪽 옆선에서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머신 봉제가 가능하신 분은 머신 봉제 하시면 되는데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 많으니까 우리 손으로 직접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어서 옆선, 오른쪽 옆선에다가 블레이드 이렇게 대시고요. 우선 안쪽에서 정 가운데만 이렇게 꿰매게 되면 얘가 반으로 이렇게 접어지는 현상이 나타나서요. 지금 봤을 때 금색 줄 양 가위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이쪽 저쪽 한 번씩 꿰매 주도록 하겠습니다. 봉제하시면서는 실 끝이 밖에 안쪽에 있는 메리야스단까지 보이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 되고요. 자, 모서리 있는 데까지 같은 방법으로 봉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서리 부분까지 거의 다 왔고요. 자, 모서리 부분에서는 이렇게 접으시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삼각형이 되도록 맞춰주신 다음에 모서리 부분까지 이렇게 같이 꿰매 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모서리 부분은 조금 단단하다는 느낌 있게 잡아줘야 하기 때문에 뒤쪽까지 넘어갔다가 이렇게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서리 안쪽도 한번 이렇게 찝어주고 진행하던 방향으로 쭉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니트 조직은 신축성이 강하고 이 블레이드 자체는 신축성이 전혀 없기 때문에 자, 이렇게 밑단을 다 하시고 난 다음에는 반대편 밑단하고 이렇게 길이를 좀 한번 재보세요. 혹시 꿰매면서 블레이드 때문에 길이가 짧아지지는 않았는지 주의하시면서 자, 전체 한 바퀴 블레이드를 손으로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